홍혜영이요. 아, 지금 이제 육십인데 저기 주민등록상으로는 육십칠 년생에 있어요.
네. 육십칠 년생이요?
아, 여기 두꺼비 사장님이 한번 물어봤더니 집에서 할 일 없으면 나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왔어요.
소장님 어떻게 이, 이 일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런 것도 알고 계신가요?
아니, 처음에는 거기 이제 밥퍼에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뭐 하는 건지는 잘 몰랐는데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양파도 까고 뭐 여러 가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죠. 이제 두꺼비 사장님한테 어, 거기는 나이 제한이 있느냐고 물어봤더니 장애인하고 연세 드신 분들은 좀 상관없다고 얘기하더라고, 나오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사람도 좀 모시고 올 사람 있으면 나오시라고 그러는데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못 나와요. 이제 허리가 아프고 하니까.
아,
그래서 이제 저 혼자만 나가게 된 거지.
어, 그러면 딱 육십 세셔가지고 오러, 들어오신 거예요?
네.
그죠? 나이 제한이 딱 육십부터인 것 같아요.
아니, 뭐 그건 아니고 원래 있는데 제가 이제 장애인이다 보니까 복지카드.
어, 아니, 완전 아무, <laughs> 괜찮아 보이시네.
아니요, 진짜 장애.
아, 그래요?
네.
음.
일은 안 해보고 통장은 했었어요. 육 년 동안.
아, 통장 일을 하면 주로 어떤 일을 하나요?
근데 주민들 위해서 이제 뭐 쓰레기 봉투나 뭐 이제 이제 뭐 그 주민들 어려운 분 계시면 이제 찾아가서 이제 도움도 드리고 또 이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주민센터에 가서 얘기해서 이제 도움 받게끔 해드리고 그런 일이에요.
통장이 수익보다는 약간 사명감으로 일하는 거잖아요.
음, 봉사예요, 주로.
네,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이제 목요일만 되면 이제 화요일 날, 목요일 날 아니면 이제 복지관 가서 이제 어르신들 이제 도시락 배달 집집, 집집마다.
아, 그거 따로?
네.
아,
지금도 오늘도 하고 왔어요.
봉사활동을 많이 하시네요.
네. 그거는 한,
그럼 봉사,
아, 그거는 이제 우리 단체가 있어요. 참사랑 봉사대라고 그 단체에서 이제 여러 명이 모여서 한 일곱, 여덟 명 정도 이제 봉사 집집마다 이제 한 동, 한, 한 동에 이제 한 분씩 이제 바구니 들고 가서 이제 거동 불편하신 분들 이제 밥을 드리는 거니까.
음,
음, 그렇게 해서 봉사 시작한 거예요.
그 참사랑 복지회? 봉사단?
네.
그런 거는 어떤 업체예요?
음, 그 전부터 이제 통장님도 하시고 이제 그 이제 대장님 이제 하시는 분이 이제 옛날에 그 통장도 했고 이제 부녀회장도 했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제 사람도 모여서 이제 그 일을 좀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통장 하다 보니까 너도 봉사 한번 해볼래 해서 이제 권유를 한번 해본 거죠.
주로 그러면 어르신들 찾아가는 이런 서비스 같은 이런 복지를 하는 거예요, 봉사를?
네. 그러니까 도시락을 이제 거동 못 하시는 분들한테 한 집 한 집 나눠 드리는 거예요.
아, 도시락 배달.
네.
그럼 만약에 봉사에 뜻이 있는 사람은 지금 같이 일반인들도 참여할 수 있는 건가요?
지금도 그냥 우리 단체에 있는 사람 빼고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도 와서 봉사해요. 오셔갖고 단체 무슨 어떤 뭐 무슨 단체 무슨 단체에서 다 오셔갖고 독십자 뭐 그런데 뭐 법원 같은 데나 이제 그런 분들이 오셔서 후원도 하시고 이제 봉사도 하고 그렇게 해요. 쭉 하고 싶으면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쭉 하시는 분들도 있고.
봉사 참여하시는 분들이나 단체나 되게 좀 다양하네요.
네, 많아요. 왜냐면은 이제 일 동부터 이제 구 동까지 가야 되니까 이제 그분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이제 바구니 들고 이제 도시락을 가져가서 집집마다 나눠드리는 거니까 우리가 안 갖다 주면 이제 그분들이 거동하기 힘들고 밥을 못 드시니까 이제 봉사단체에서 이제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약간 계속 하시는 원동력 같은 거.
일단은, 어, 일단은 뭐 거동 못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는 우리가 힘이 돼서 밥을 갖다 드리니까 항상 감사하고 고맙단 말은 좀 많이 하셔요. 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고생하시네요 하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도 일단은 밥을 못 드시고 거동 못 하시는 분들한테 일단은 도시락을 갖다 드리니까 그게 좀 보람된 마음은 좀 있죠. 네, 우리 꼼, 어, 큰애는 이제 지금 직장 다니고, 둘째 딸은 이제 시집가서 이제 애가 셋이고, 음, 이제 막둥이가 이제 제가 늦둥이 막둥이가 난 애가 이제 고이 이제 고삼 올라가요.
어, 가족, 음, 아이고, 많이 키우셨.
제가 마흔셋에 낳았어요.
아, 진짜 늦둥이네요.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큰 아이는 또 아이가 셋이라고 하니까.
큰 애가 아니고, 큰 애는 아직 결혼은 안 했고 아들인데 둘째가 이제 딸이 이제 결혼해서 애가 셋이.
아, 둘째 일찍 하셨나 봐요.
음, 일찍 갔어요. 스물셋에 갔어요.
그러니까. 아직 학생인데 막내가.
<laughs> 네, 그러게요. 아니 뭐 엄마가 좋아하면 우리 애들도 이제 어렸을 때 주로 이제 그 주공 아파트 살다 보니까 이제 어르신들이 뭐 들고 가면 직접 집에다가 이제 갖다 들여다 주고 이제 하니까 이제 손손손 지들이 알아서 하더라고요.
음,
근데 아 봉사라는 게 이제 뭐 엄마가 먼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애들도 자연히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렸을 때부터도 그렇게 지네들이 그냥 어르신들이 뭐 할머니들이 이제 뭐 다니다 보면 뭐 물건을 힘들게 들고 가면 집에다 모셔다 드리고 그리고 갔다 오고 하는 게 아 그래 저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애들도 저렇게 하는데 어른이 돼서 나도 봉사활동 좀 해야 되겠다 그때서요. 그래서 그때 통장하면서 지금 한 게 지금 거의 한 십 년 다 돼가네요.
아니 뭐 나이는 좀 먹어갖고 이제 애들만.
엄청 젊으신데 무슨 소리예요?
아이 그래도 그래도 그래서 뭐 지금은 내가 이제 건강하고 이제 아프지 않고만 사는 게 애들한테 큰 도움 되는 거고, 또 이제 애들이 그냥 바람은 애들이 좀 행복하게 좀 잘 살았으면 하는 그 바람이고, 좀 우리 큰애가 결혼 좀 했으면 좋겠다고.
<laughs>
<laughs>
나, 나 챙기기.
다 챙기기요? 글쎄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그냥 일단은 뭐 챙기는 것보다도 그냥 내가 건강하게 여기 바빠서 열심히 일하는 거. 여기서 일하다 보니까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집에만 계시잖아요. 근데 아, 이게 참 밥퍼가 참 잘생겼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집에서 이제 계속 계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밖에 나오게 하셔서 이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많은 돈은 아니어도 일단은 뭐 세 시간에 만 오천 원을 바로 벌어도 일단은 반찬값은 하잖아요. 그래도 여기 와서 이제 같이 얘기도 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좀 어르신들이 이제 집에만 계시면 이게 우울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밖에 나와서 활동하는 시간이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냥 집에서 막 계속 누워 계시고 안 나오시고 아파서 누워 계시고 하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밥퍼가 생긴 게 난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네요.
음, 네, 맞아요.
칭찬받아야 되네.
지금 어르신들 이렇게 나오셔서 그냥 앉아서 같이 얘기도 하면서 까는 시간. 한 시 시작해서 두 시면 잠깐 이제 쉬는 타임이 주니까 이제 그때 이제 까고 또 뭐 노래도 부르시고 춤도 추시는 분들 있고 쉬는 시간에 그렇게 좋으신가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밝게 와서 이제 연세가 팔십이 넘으신 분들도 와서 일을 하시니까 어, 참 대단하시다. 그것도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음. 근데 참 밥한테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분들을 이렇게 나오셔서 일하게 했으면 해줄 수 있는 그.
저는 그 얘기 들으니까 어머님의 마음이 더 선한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다른 분들 보면서 행복해하는 걸 본인이 더 뿌듯해하시니까.
음, 그쵸. 일단은 그냥 집에만, 지금도 집에 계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냥 뭐, 그냥 누워 계시고 아프다고 하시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한 분 한 분 오셔서 이렇게 일하고 가시고, 뭐 일주일에 두 번을 나오든 뭐 세 번을 나오든 일단 하고 가시니까 다들 좋아하시고, 여기 오셔서 더 건강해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여기 분도 아까 오셨던 분도 팔십이 넘으셨잖아요.
음,
먼저 처음에 오셨던 분도 팔십이 넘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근데도 건강하시잖아요.
음,
막 진짜 어떤 데는 이모 참 내가 이모라고 하는데 이모 참 건강해 보여서 좋아요. 내가 맨날 그래요.
그러니까.
음.
근데 여기 센터에 좀 장애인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있어요.
그 소장님이 어떻게 알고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는 건지.
네, 있어요. 음, 원래 그냥 어려운 사람들한테 많이 좀 도움을 주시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이제, 어, 여기 또 뇌성마비 장애인 또 한 분 있어요.
음, 여기 사장님이
나이는 이제 마흔여섯 살인데.
처음 접해가지고
그래도 뭐 일을 잘해든 못하든 간에 뭐 잘 까든 못하든 여기서 같이 합심해서 못하는 거 있으면 도와주고 하니까.
서로 막 그래요. 일 너무 못한다 막 이렇게 구박하지 않고 격려하는 그런 분위기
네. 그런 건 없어요. 어, 그런 거는 없어요. 근데 어쩌다가 좀 언쟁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다들 그냥 잘 넘어가고 잘 하니까 뭐 누가 많이 까고 적게 까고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네. 그냥 주어진 대로 까다가 이쪽에서 못 가면 우리가 또 갔다가 또 까고.
아, 어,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 분위기가 흘러가.
음. 그걸 도와주니까. 아니 그렇다고 뭐 내가 그거만 내 것만 다 깠다고 해서 그냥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밑에서 또 못 가면 갔다가 까고 우리 또 위에서 못 가면 또 밑으로 내려가고 또 그렇게 해주고 그래요.
알겠습니다.